안녕하세요, 미쥬예요. 오늘은 요즘처럼 더운 여름에 피부 열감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피부 열감은 내려주고 답답함은 일도 없이 굉장히 촉촉하게 수분만 꽉 채워줄 수 있는 초간단 스킨케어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도 그 스킨케어를 한 상태인데요. 진짜 제가 피부 열감이 잘 올라오는 피부다 보니까 굉장히 피부가 푸석푸석할 때도 많은데 오늘은 그런 거 없이 수분만 꽉 잘 채워줘서 피부가 굉장히 요즘 최상인 상태인데요. 그래서 제가 요즘 데일리 루틴으로도 하고 있는 그 스킨케어부터, 그리고 요즘 날씨가 덥다 보니까 수정화장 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수정화장 꿀팁까지 한번 탈탈 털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지금 이렇게 세안을 하고 와가지고 패드 제품을 사용해 줄 건데요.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고 제 내돈내산 하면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아비브 패드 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제가 아비브 패드를 얼마나 애정하냐면은 진짜 이렇게 공병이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좋은 기회로 그 아비브의 새로운 라인 제품을 써보게 되었어요. 하, 진짜 제가 아비브의 약간 성공한 덕후 아닌가요? 무튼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새로운 라인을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아비브의 수분초 히아루론 패드 제품인데요. 수분초 히아루론이라는 아비브만의 약간 독자 원료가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요. 이 추출물이 건조함을 이겨내고 돌에서도 자라날 정도로 몸속에 약간 수분을 가득 머금을 정도로 수분 함유량이 굉장히 높은 추출물이에요. 그래서 패드 자체에도 수분이 굉장히 많은 패드거든요. 그래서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는 특히나 수분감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손이 가더라고요. 무튼 패드를 사용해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아비브만의 약간 감성적인 그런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있는데요. 일단 열어보면은 내장 캡이 있어가지고 여기 흐르지 않게 딱 막아주기 좋고, 패드 제품 쓸 때 집게가 없으면 서운하잖아요. 이렇게 집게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 패드 제품을 보시면은 마이크로 엠보싱 제품이라서 약간 모공 사이를 촘촘하게 케어하면서 각질 케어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패드 자체가 친환경 원단으로 제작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저도 민감성인 편인데 굉장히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일 차로 이렇게 오돌토돌한 이 엠보싱 면으로 모공 있는 부분을 한번 이렇게 케어해주고 약간 맨들맨들한 면 있잖아요. 이걸로 피부결을 정돈해주겠습니다.
진짜 지금 제가 그 뭐지? 로션 같은 거 하나 바르지도 않고 패드 제품만 사용했는데도 보세요. 피부가 굉장히 촉촉해졌어요. 수분감 장난 아니죠? 그리고 좋았던 점이 이 패드에 내용물이 가득 이렇게 적셔 있어가지고 얼굴 사용한 다음에 아깝잖아요. 왜냐면 수분감이 잘 안 날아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까워서 약간 목에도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귀 뒤나 아니면 바디도 살짝살짝 닦아줄 때도 있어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열감이 많으신 분들은 어, 패드 제품을 냉장고에 넣어서 약간 차갑게 해가지고 스킨팩으로 활용하면은 피부 진정에 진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민감성의 건성 피부라서 이렇게 더운 여름에도 어쩔 수 없이 약간 크림 단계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근데 제가 약간 피부가 약간 답답한 건 못 참거든요. 그래가지고 무거운 크림 제형은 조금 민감한 편인데 제가 요즘에 피부 속과 겉에 수분을 꽉 잘 채워주면서 답답하지 않은 완전 진짜 여름에 쓰기 좋은 수분크림을 발견했거든요. 바로바로 짜잔! 요거는 아비브의 수분초 히아론 크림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아비브의 독자 원료인 수분초 크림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제형만 보셔도 수분감이 장난이 아닌 게 느껴지실 거예요. 진짜 보기만 해도 이렇게 수분감이 진짜 팡팡 터지는 그런 젤 타입의 발림성이 좋은 그런 크림이에요. 보이시나요? 수분감 장난 아니죠? 제가 건조한 손등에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수분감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이 크림 자체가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에 화해 유해 성분이 이십 가지 무첨가돼 있고, 특히나 제가 좋았던 점은 어, 향료나 아니면은 색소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진짜 남녀노소 상관없이 데일리 크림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거를 살짝 덜어가지고 이렇게 저는 부분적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가볍게 펴발라줍니다. 보이시나요? 진짜 수분감이 장난이 아닌 제품인데 그거에 비해서 너무 무겁지도 않고 답답하지 않아가지고 딱 지금처럼 더운 여름에 사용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지금 일단 수분크림을 소량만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수분이 꽉 채워져서 그런지 이렇게 수분광이 예쁘게 돌아요. 보이시나요? 약간 제가 볼 부분 같은 경우에는 건조함이 조금 심한 편이어서 어, 여름이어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덧바르는데 덧발랐는데도 불구하고 답답하지 않고 적당히 촉촉하면서, 그리고 제가 여름이다 보니까 어, 더워가지고 스킨케어를 잘 안 바르다가 이 수분크림을 잘 챙겨 바르기 시작하니까 확실히 이렇게 피부가 오돌토돌했던 좁쌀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확실히 피부가 좋아지려면은 수분크림도 덥더라도 이렇게 잘 챙겨 발라줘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요즘 최고의 피부 컨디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크림 같은 경우에는 바르고 나서 수분막을 씌워준 느낌이라서 시간이 지나도 속건조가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화장 전에도 사용해도 될 정도로 진짜 들뜸없이 적당히 수분을 잘 채워줘서 그런지 화장이 더 잘 먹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올 여름 피부 화장이나 수정 화장으로 고민이신 분들에게 작은 꿀팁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패드 제품과 크림 제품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첫 번째로 피부 화장이 뜨거나 지저분해지는 거는 확실히 피부 열감 때문에 그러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패드 제품으로 스킨팩을 해주면은 확실히 피부 온도가 내려가서인지 화장이 더 잘 먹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소량 수분크림을 발라주면은 화잘먹 스킨케어 루틴이 됩니다. 그리고 유명한 메이크업 샵에서도 아이 메이크업을 먼저 하시고 볼에는 패드 제품을 올리고 화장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수정화장 꿀팁인데요. 패드 제품으로 피부결을 정돈해준 다음에 피부 화장을 해주면 확실히 피부 화장을 처음 한 것처럼 굉장히 완벽하게 베이스를 다시 할 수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이 수분초 패드 제품이 수분감이 많아서 그런지 수정 화장할 때 패드 제품만 사용해도 건조하지 않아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취향껏 면봉이나 스펀지에 크림을 묻혀가지고 각질이 너무 뜨거나 피지가 많이 올라왔을 때 살살살살 긁어주는 느낌으로 정돈해준 다음에 피부 화장을 해주면은 처음 수정 화장의 전보다 진짜 백 배는 피부 표현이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이 아비브 제품들이 올리브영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가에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해요. 진짜 여러분들 더운 여름에 진짜 수분크림, 패드 제품 못 쓸까 하신 분들은 꼭 한번 테스트해보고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욱더 매력적인 뷰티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